안녕하십니까, 정성산티비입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멸공. 이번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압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총선 이후 벌어진 상황을 보면 이렇게 크게 이긴 정당답지 못한 좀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박지원 당선인이 방송에 나와서 했던 발언들을 보면 지금 야권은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카드에 대해서 상당히 놀란 눈치입니다. 무엇보다도 협치를 해라. 그런데 정작 이번에는 민주당 출신인 박영선 카드, 김부겸 카드, 김한길 카드가 나오면서 이재명의 노골적인 속내가 드러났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제일 야당의 대표이고 어쩌면 연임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나온 반응을 보면 왠지 이재명이 쫓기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 이번 총선에서 전남 해남 완도 진도 지역구에 출마해 당선된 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은 십팔 일 박영선 양정철 기용설과 관련해 윤석열 정부 제이의 최순실이 누구인가 밝혀야 한다고 말했다. 박 전 원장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금 당장 비선 실세를 밝혀 제이의 국정농단을 막아야 한다며 이같이 주장했다. 그는 박영선 양정철 인사 파동의 진원지를 대통령께서는 밝히고 사과하셔야 한다고도 했다. 또 반성은 없고 흘려보기, 간보기, 위장협치, 야당 파괴 공작, 그래도 노력을 했다는 꼼수로 결국은 자기 사람 등용하는 사술이 계속되고 있다며 사일공 참패에도 아직까지 방향도 못 잡는 윤석열 정권은 부도 처리해야 한다고 꼬집었다. 아울러 국민은 윤석열 정권을 부도 처리해야 한다며 거듭 쏘아붙였다. 앞서 티비조선 와이티엔은 전날 윤석열 대통령이 인적 쇄신을 위해 한덕수 국무총리 후임의 문재인 정부 출신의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이관섭 비서실장 후임의 문재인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을 유력 검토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이에 대통령실은 이를 공식 부인했으나 대통령실의 일부 라인에선 가능성을 열어놔 파장이 일었다. 박지원 더불어민주당 당선인 전남 해남완도진도 박영선 전 중소기업벤처기업 장관의 국무총리 기용설과 관련해 제안을 받은 것 같다면서도 박 전 장관이 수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박지원은 십팔 일 와이티엔의 와이티엔 이십사에 출연해 제안받은 것 같다. 왜냐하면 저하고 사 일 전에도 통화를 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 뉴스가 뜬 다음에 계속 전화해도 안 받는다며 그래서 저는 뭔가 있지 않느냐 짐작은 한다. 그렇지만 저는 박 전 장관이 수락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박지원은 또 박영선 양정철 기용설에 따른 비선 논란과 관련해 대통령의 인사는 비선에서도 추천을 할 수 있다면서도 그러나 공식 라인에서 검토를 하고 검증을 하고 통보가 돼야지 비선 라인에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정치 공작이고 야당 탄압이라고 비판했다. 이어 사일공 총선으로 드러난 민심은 거국내각 구성에서 영수회담해라, 협치하라는 것인데 일방적으로 야권 인사를 비공식 라인에서 흘려서 간보기하고 떠보기하고 있다며 야당 파괴 공작이라고 거듭 비판했다.
박지원은 최순실의 국정농단, 잉크도 마르지 않았고 최순실 씨는 지금 감옥에 있는데 또 이렇게 비선 라인이 움직이는 것은 절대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다며 비선 라인을 공개하고 제이의 최순실이 누구인지 공개를 하고 대통령은 사과를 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그러면서 이번 총선 민심은 사실상 윤 대통령, 윤석열 정권을 부도 처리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심기일전할 수 있는 어떤 대책을 내놔야 하는데 지금 며칠이 지나도록 대통령이 저 모양이면 대통령 내외분도 불행해지고 우리 국가도 망한다고 덧붙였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십팔 일 협치를 빙자한 협공에 농락당할 만큼 민주당이 어리석지 않다고 밝혔다. 윤석열 정부가 새 국무총리 비서실장 후보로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을 검토 중이라는 야권 인사 기용설을 겨냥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 대표는 이날 밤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같은 짧은 게시글을 올렸다. 후임 국무총리로 박 전 장관을 비롯해 김부겸 전 국무총리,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등이 거론되자 임명 강행 시 인준을 거부하겠다는 뜻으로도 해석된다. 앞서 일부 언론은 대통령실 관계자를 인용해 한덕수 총리 후임으로 박영선 전 장관이, 이관섭 비서실장 후임으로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양정철 전 원장이 유력 검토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대통령실은 언론 공지를 통해 박영선 전 장관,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 등 인선은 검토된 바 없다는 입장을 밝히며 관련 보도를 공식 부인했다. 이에 야권에서는 일제히 비판의 목소리가 잇따랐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십팔 일 페이스북에 반성은 없고 흘려보기, 간보기, 위장협치, 야당 파괴 공작 그래도 노력을 했다는 꼼수로 결국은 자기 사람 등용하는 사술이 계속되고 있다며 윤석열 정부 제이의 최순실은 누구인가를 밝혀야 한다. 제이의 국정농단을 막아야 한다. 국민은 윤석열 정권을 부도처리해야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다. 윤건영 민주당 의원은 같은 날 비비에스 라디오에서 어이없는 해프닝이라며 다만 어찌 보면 정치적으로 매우 불순한 의도가 있는 사안 같다고 말했다. 여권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다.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은 십팔 일 페이스북에 당 정체성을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인사는 내정은 물론이고 검토조차 해선 안 된다고 했다. 권영세 전 통일부 장관은 십칠 일 에스비에스 라디오에서 야당 인사들을 기용해서 과연 얻는 게 무엇이며 잃는 것은 무엇인지 잘 판단할 것이라고 우려했다. 이 가운데 박영선 전 장관은 십팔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너무도 중요한 시기여서 협치가 긴요하다고 적어 이를 두고 해석이 분분한 상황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일공 총선 참패에 따른 인적 쇄신을 놓고 고심을 거듭하고 있다. 윤 대통령은 총선 엿새 만인 지난 십육 일 처음으로 대국민 사과 메시지를 냈지만 사의를 표명한 한덕수 국무총리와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 후임 인선은 여전히 안갯속이다.
특히 야당과의 소통 확대와 협치 차원에서 야권 인사를 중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면서 인사의 난맥상이 불거지기도 했다. 십칠 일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총리와 비서실장에 각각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이 유력 검토되고 있다는 설이 나돌았다. 그러자 야당은 물론 여당 내에서도 우려 섞인 반응이 나왔다. 친윤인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은 당의 정체성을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인사는 내정은 물론이고 검토조차 해서는 안 된다며 많은 당원과 지지자분들께서 충격을 받았을 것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협치란 자신의 정체성과 기조를 유지하면서 상대와 타협하는 것이지 자신을 부정하면서 상대에게 맞춰주는 것이 아니다고 덧붙였다. 권영세 의원도 야당 인사들을 기용해서 과연 얻어지는 게 무엇이며 또 잃는 것은 무엇인지를 잘 판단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사실상 반대 입장을 밝혔다. 그러자 대통령실은 출입기자들에게 이례적으로 문자 공지를 통해 검토된 바 없다고 공개 부인했다. 그러나 대통령실의 한 관계자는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말한 국민을 위해 못할 일이 없다고 한 의미가 바로 이런 것이라며 유력 검토설을 시인하기도 했다. 대통령실은 국정쇄신 차원에서 투톱 인사가 이뤄지는 만큼 최대한 신중을 기하려는 분위기가 읽힌다. 비서실장 후보로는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이정현 전 의원 등이 여전히 거론된다. 일각에서는 윤 대통령이 최측근인 장제원 의원에게 비서실장직을 제안했다는 이야기도 설득력 있게 나돈다. 인사청문회는 물론 국회 임명 동의까지 거쳐야 하는 총리 인선을 두고는 시간에 쫓기기보다는 윤 대통령이 강조한 쇄신과 소통의 의미가 반영된 인물을 막판까지 물색할 것으로 보인다. 총리 후보자를 섣불리 발표했다가 검증에서 문제가 드러나거나 야권의 거센 반발을 부를 경우 쇄신 의지는 퇴색되고 국정 동력만 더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다. 차기 총리 후보로 권영세, 주호영 의원, 김한길 위원장 등의 이름이 계속 오르내린다. 이와 관련 국민의힘 상임고문단 회장인 정의화 전 국회의장은 이날 고문단 간담회에서 총리가 민생을 잘 돌볼 수 있는 경제통이었으면 좋겠고 대통령에게 쓴소리를 마다않는 중심 잡힌 인물이 되길 바란다. 여야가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을 물색해 달라고 주문했다. 한편 총리설이 나돌았던 박영선 전 장관이 지난 십육 일 자신의 조기 귀국을 알리는 글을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린 사실이 알려졌다. 박 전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패배 후 미국 하버드대 케네디스쿨 선임연구원으로 활동해왔다. 그는 페이스북에서 이제 하버드 리포트를 마무리해야 할 시점이라며 학기는 유월 말까지이지만 오월, 유월에 책 반도체 주권국가 관련 강의가 몇 차례 있어서 조금 일찍 귀국한다. 곧 한국에서 뵙겠다고 밝혔다. 김한길 총리에 대해 민주당으로 해서 원내대표 당대표 하신 분이고 당을 떠나고 윤석열 정권에 들어갔는데 국회 인증 과정이 상당히 험난할 것이다. 총리를 임명하다고 하는 건 지금 어쨌든 여당 내 야당 내 동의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카드를 지명을 하면 국민들 여론에 일단 청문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 인사 청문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주당이 거부를 하든 말든 어떻겠습니까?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민주당은 대통령 노릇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